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보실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누가복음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같이 읽을까요? 십일 절부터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마땅히 마땅하고 마땅히 그럴 것이라 생각하는 사람들, 또 마땅한 일로 주님을 만날 거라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른 기독교적 신앙입니다. 잘되고 세상으로 따지면 잘되고 부유하고 명예롭고 많이 만난 사람들이 대중적이어야 되는 시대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사람들로부터 격리되어 있는 문둥병 걸린 사람들을 통하여 예수님이 만나주시고, 그리고 또한 그 중에서도 이방인이라 여기는 사마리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가 나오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고백을 하게 하시는, 정말 우리가 생각할 때 어, 꼭 거꾸로 가는 것 같은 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생각을 한번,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코로나가 끝나고는 뭘 해야 될까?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막 누구나 다 막 힘들 때 혼자 막 기뻐한다는 모습 어이없죠? 사람들은 막 자기들 고개 숙이고 힘들어할 때 전쟁 중에 만약에 폭탄 속에서 있을 때 한 사람이라도 춤을 춘다? 미친놈 같지만 그 사람의 에너지 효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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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비 효과라 하십시다. 예를 들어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여러분 뭐 사람의 종류 세 가지 얘기하지 않던가요? 거미 같은 인간, 개미 같은 인간, 벌꿀 같은 인간. 뭐 요즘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거미는 자기가 거미줄을 쳐놓고 지나가는 것들이 걸려서 죽으면 아이고 걸렸구나 하고서 와가지고 파먹는 인간, 자기 덫에. 그래서 거미 같은 인간들 얘기하죠. 개미 같은 인간은 자기만 가지고 있는, 남의 말 안 듣는가, 왔던 길 가던 길만 그냥 앞만 보고 계속 자기 일만 하는 거예요. 자기만. 옆도 돌아보지 않아, 살펴보지도 않아, 신경도 안 써. 개미 같은 사람, 자기의 먹을 것을 잘 모아놓는 사람.
근데 벌꿀은 결국은 양봉업자에게도 도움이 되고 꽃도 피우고 벌꿀 같은 사람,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성경은 우리에게 마땅히 개미도 아니고 거미도 아니고 벌꿀 같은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시겠죠. 코로나가 끝난다면 여러분이 어떻게 될까? 사람들은 다 지금 두려워 떨 때, 그래서 저는 한번 생각해 봤어요. 교회의 사명이 뭐죠? 두 개밖에 없어요. 물론 예배도 있지만 전도와 선교밖에 없어요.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돌아가야 돼요. 교회의 사명이 어떻게 하면 편리하게 편안하게, 어떻게 하면 뭐 네트워크로 뭐 잘 소통하고 다 좋은 이야기지만 교회의 사명이 뭐냐면 선교와 전도예요. 그래서 남 목사님, 삼월 달에 이제는 우리가 다시 전도지 들고 주보 들고 삼월 첫째부터 오스카빌 아파트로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냥 눈치 보고, 아니 요즘도 이런 거 주보를 놓고 가는 사람 있나? 생각 외로 하나님이 눈을 열어서 이런 교회가 있네 라고 보게 하실 것이고, 교회 생활을 멈췄던 사람이 어, 여기 교회가 있었구나라고 느껴지며 교회를 찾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오스카빌이든 이 편한 세상이든 백년가약이든 이곳 일대든 우리가 다시 본질로 돌아가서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 지금 코로나 팬데믹이 우리를 흔들었어도 흔들었을 때 흔들리는 자가 있고, 흔들렸을 때 오히려 역, 우리의 생각의 어떤 역전환이라 하십시다. 백팔십 도 바뀌어져서 왜 이런 일로 말미암아 무엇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인가를 생각했을 때 전도와 선교예요. 그래서 저는 삼월 달에 정말 다른 사람들은 아, 지금 뭐 어떻든 간에 저는 제주도 가서 또 강의를 삼, 사일 동안 할 것인데 더 열심히 선교하는데, 어, 뛰어줘야 되고, 몽골 정광영 선교사님도 또 같이 줌으로라도 몽골은 제가 못 가니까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선교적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 그래서 오늘 저희 학교에서 졸업식이 두 개가 있었어요. 열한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열두 시 반까지 박사과정 학생들만 팔십육 명. 여덟 명이 아니라 박사과정 후드만 넘기는데 하루 종일 계속 서가지고 넘겼어요. 팔십육 명. 이름 부르는 데만 해도 엄청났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오늘 꼭 와서 신학과정이 옆에서 뭐 도-, 도라 해가지고 외부 인사들도 저희가 한 이백 석 안, 안, 앉는 곳에 딱 삼십 명 정도만 뽑아서 하고 나머지는 다른 교실에 해가지고 줌으로 하, 이게 뭐, 뭐 이렇게 가족들 이런 분들은 다 이제 방송으로 보고 있는 거고, 여기 이제 채플실에서 이렇게 할 때 저는 박사 가운 입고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근데 보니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박사들이. 뭐 신학도 있고 사회복지도 있고 상담도 있고 코칭도 있고 계약도 있고 있지만 팔십여 명의 박사들이 오늘, 오늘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그냥 끝났는 줄 알고 점심 먹고 갈라 했더니 아이고 어딜 또 가. 이제는 석사가 있는데 <laughs> 점심 먹고 두 시부터 거의 네 시까지 또 석사들 졸업식을 하고 사진 찍고.
여전히 이런 와중에서도 어떤 기쁨에 아, 정말 못 느꼈던 희열을 느꼈어요. 사람들이 다 움츠렸던 사람들이 오늘 날씨 좋았잖아요. 가운을 입고 저희 학교 운동장 뒤, 뒤편에서 사진을 찍고 모처럼의 꽃들을 주고받고 교수님 사진을 찍으시죠. 그래서 사진이 아홉 장이 올라왔어요. 아, 이런 느낌을 이 코로나로 겪을 수 있구나 했습니다. 자, 여러분, 주님이 항상 동행하신 거 믿으세요? 한번 물어보십시다. 제가 오늘 마음속에 주님께, 주님이 늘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으세요? 그럼 여러분, 내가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굉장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면 끝입니까? 아니에요. 내가 주님께 또한 그분을 모셔야 되고 그분과 동행해야 돼요. 여러분, 신앙에는, 신앙을, 신앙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하나님은 항상 어디에나 계셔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항상 어디에나 지존자로 전능자로 계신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접근해서 내 하나님이 돼야 돼요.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 모든 걸 주실 준비가 돼 있다고 해서 그분이 없어서 안 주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그런 고백했어요. 하나님은 코로나 이전에도 하나님이셨어요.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 이전에도 하나님이셨어요. 그 하나님은 코로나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으세요. 그 코로나를 누가 영향받냐면 우리가 영향을 받고 있는 건데, 이제 내가 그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 몸의 바이러스와 어려움이 세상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는 것들을 공해로 가득 차서 인간이 만든 범죄로 안 보일 때 내가 하나님을 만나려고 쳐내야 돼요. 쳐내서 보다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가려고 노력하는 역전환, 내 생각의 변화가 있지 않는 이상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이해가시죠? 무슨 말하는지 아시겠죠? 예전에는 코로나 이전에는 여러분 그냥 모든 게 그냥 순탄하게 물 흘러가는 것 같아서 하나님이 그냥 공급의 힘으로 하던 대로 하니까 괜찮았다라는 것 때문에 안전했고 평화로웠다면 어느 순간에 이게 그렇지 못한 걸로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 내가 연어가 거꾸로 올라가듯이 우리가 박차고 물을 거슬러서 올라가면서 주님을 만나러 우리가 가야 된다니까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누가복음 십칠 장을 보니까 어찌 보면 문둥병 걸렸다는 거는 저주고, 그리고 그것도 이방인 사마리아인을 볼 때는 저주 중에 저주인데 이 사람이 예수를 만났다면 이 사람은 제사장을 통하여 가는 길에, 성경 그대로 가는 길에 고침받지 않습니까? 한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십삼 절 말씀을 외치니까 십사 절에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거는 아주 일반적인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어요, 이미. 이것도 놀라운 기적이죠. 이것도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 선생님 이야기 듣고 너 가서 보이라니까 근데 우리는 문둥병자인데 어떻게 가죠? 라고 주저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간 것까지도 놀라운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이미 보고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다. 아무도 돌아오지 않을 때, 이럴 때 우리가 어렵다고 말할 때 어떤 걸로 보완 뭐 책으로 대책으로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는 성도들이 어떻게 하니 그런 생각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이것을 치료케 하시니가 제사장이 아니라 제사장에게 가다가 고침받고 하나님이 고치셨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이 밤의 느낌, 지혜, 깨달음 있어야죠. 그리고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뭐했다? 감사하니. 저는 이 단어를 보면서 어, 여러분 에베소서 한번, 에베소서 오 장 사 절 보세요. 에베소서 오 장 사 절. 언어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에베소서 오 장 사 절. <clears throat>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내가요, 감사하는 말이나 용서하는 말이나 내가 당신을 용서한다 했을 때 상대방이 당신의 용서를 받아들입니다라고 말하지 않으면 그거 용서를 서로 간에 화해하는 거 아니에요. 말은요, 상대방이 너를 믿어준다 그러면 상대방이 네, 믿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럴 때 서로가 커뮤니케이션으로 서로가 믿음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성경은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감사하는 말을 할 때 서로가 아, 우리가 thank you 그러면 상, 상대, 상대방에서도 뭐 예를 들면 thank you 했는데 아무 말 안 하면 이상하잖아요. 별 말씀을요. You're welcome 이렇게 나와야죠. 그게 상호작용이잖아요. 상대방에서 I'm sorry 하면 어, no problem 괜찮아요 라고 말이 나와야 서로 간의 의사소통을 통해서 마음이 전달하는 거죠. 나는 뚱하니까 말하지 않는다? 그거는요, 그를 인정하는 게 아니라 포기하는 거예요. 나는 더 이상 너하고는 얘기 안 해. 그 일에 대해서는 더 이상 너하고 언급도 안 하고 다시는 너를 그런 위치에서 보지 않아.
주님이요, 이, 이 문둥병장 이 한 사람이 돌아와서 발 앞에 엎드려서 고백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감사하는 그 말을 보시면서 누가복음 십칠 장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다고 하잖아요. 육신은 치료받았을지 몰라도, 육신은 치료받았을지 몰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구원받았다는 단어까지 가는 건 쉽지 않다 이거예요. 아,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오늘 팔십여 명의 박사들, 저희 학교는 진짜 숨어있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돌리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신학 박사로 오늘 제가 후드를 가진 피에이치디 세, 세 명은 제 제자들인데, 세 분은 두 명은 저보다 어리지만 한 명은 나이가 꽤 많으신 세 분에게 이제 후드를 신학과장이니까 이렇게 들어가지고 고개 좀 숙여주세요. 뭐 이렇게 씌워드리면 그 하다음에 총장님께 가서 이제 이 술을 갖다 넘겨주면 예식이 끝나는 건데, 그 앉아서 가만히 생각하면서 예식이 길었거든요. 축사, 권면, 뭐 연혁 보고 뭐 기도 엄청 엄청 길어요. 한 번 하면 두 시간이야. 앉아있는 것도 아주 힘들어요. 근데 끝나고 집에 가서 또 있다 그러니까 기절할 뻔했다니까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가져봤어요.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이 시대가 요구하는 것들을 채우는 건 우리의 노력이에요. 이 시대가 요구한다는 게 뭘까요? 예를 들면 기술, 기술이면 어느 정도까지 기술이 있어야만 기술자로 인정을 해요. 운전을 하려고 그러면 면허, 면허 시험을 봐서 통과해야 운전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인정을 해요. 그래요. 또 어떤 대기업에서는 뭐 대학에 어디까지 졸업을 해야만, 예를 들면 대학이라 하십시다. 뭐 고등학교로 요구하는 것도 있지만 뭐 대학을 요구한다면 대학을 졸업한 레즈메를 갖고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박사학위? 박사학위는 어찌 보면 저분들이 박사학위를 따려는 거 보니까 사회가 요구하는 한국교회의 위상이 그만큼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박사학위가 필요하다는 필수 조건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저도 박사학위를 땄으니까. 왜냐면 기왕이면 박사학위를 갖는 데까지 갖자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요즘 깨닫는 게 뭐냐면, 박사학위를 받은 거는 필수 조건이지만 하나님의 일에는 충분 조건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 일을 하는 데는 대학만 졸업하고 석사도 졸업하지, 석사를, 석사까지만 해도, 아니 박사과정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일에는 필수 조건까지는 될 줄 몰라도 충분 조건은 영적인 것이에요.
상담 기술을 아무리 내가 가지고 있어도 상대방의 마음에 상담으로 평안함을 주는 건, 기술을 배워가지고 하는 건, 무슨 기술법을 외운 거는 필수적일지 몰라도 충분 조건은 인격이에요. 그 사람이 변화되는 건 다른 거란 말이에요. 영적인 것이고 보이지 않는 것이고, 그래서 이게 필요 충분에 있어서 우리가 착각하는 게 내가 필수 조건으로 이 정도 갖췄으면 마땅히 내가 쓰임받을 거라 생각하는 게 함정이라는 것을 오늘 저도 모르게 앉아서 고백을 하더라고요. 어, 내가 이 정도로 해서 이런 시험으로, 이 어려운 시험으로 내가 이런 자격증을 땄으니 마땅히 나는 충분할 것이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에게는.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운전을 못할 수도 있고 면허증을 당신 그냥 아이디로만 사용하는 것에 불과하다면 그 사람한테 운전대를 맡기는 거는 위험하다 이거예요. 가족들이 다 굶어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사고 당할 수도 있잖아요. 필수 조건을 아예 접근을 못했다면 우리는 이야기를 하지 못해요. 근데 필수 조건에 있는 사람들이 나는 이 정도니까라고 필수 조건을 합당했으니까 그 다음에 나의, 나에게 충분한 무엇인가가 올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다가 뒤늦게 후회하더라는 것을 저는 오늘 갑자기 앞에 앉아가지고 단위에 앉잖아요. 바라보면서 무슨 오늘 총장님 무슨 설교하시는지 기억도 안 나요. 총장님 뭐 열심히 막 뭐 서 여호수아 <laughs> 하시는데 신학과장이라는 인간은 앉아가지고 내 뇌 속에서는 다른 게 움직이는 거예요. 나 머릿속에서. 이건 충분 조건은 아닌 것 같아. 여러분, 오늘 제가 깨달은 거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요즘 많이 깨달아요. 어제 제가 저, 제 아내한테 밤에 제가 새벽 기도 끝나고 나서 요즘 저희 학교에서 구조조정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교수들 그만두기도 하고 쉬기, 휴급, 뭐야, 휴직하기도 하고 뭐 일 년간 쉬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면서 전화도 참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굉장히 이 자리가 힘든 거예요. 과장이란 자리가 그냥 쓰잘데없는 자리인데 나도 힘든데 내가 누굴 상담해. 근데 그들이 나한테 전화했을 때 다 들으면서 두 가지를, 두 종류를 발견했어요. 하나는 뭐냐? 왜 내가 충분히 일했는데 내가 일한 것만큼 돈을 안 주냐? 내가 박사학위가 있어서 이 학교에 와서 공부를 했, 일을 했으면, 가르쳤으면 내가 어? 한 학기에 일주일에 몇 시간 강의했으면 수급으로, 시급으로 시간당 십만 원씩 삼 학점에서는 삼십만 원씩 십육 주를 계산해가지고 돈을 줘야지 왜 안 주냐, 이 소리거든요. 돈을 왜 안 주냐. 근데 그걸 왜 나한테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왜 안 주냐. 이, 이거, 이, 이 부류가 제일 크고요. 이 부류죠. 또 한 부류는, 또 한 부류는 이제 강의 자체를 마땅히 예를 들면 삼 학점짜리를 세 개를 줘야 되는데 왜 나는 하나밖에 안 주냐. 그러니까 하나를 가지고 다 받지만 세 개에 비해서 하나밖에 안 준다. 이 세 개는 가진 사람은 세 개를 다 했는데 하나하고 똑같이 돈을 준다. 와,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가만히 제가 오늘 새벽에도 이쪽에서 오늘 권사님이, 우리 이영수 선생님이 크게 기도하시던데, 그래서 혼자 앉아서 어제죠, 어제 가만히 생각하다가 어젯밤에 제 아내한테 제가 그 얘기했다니까요. 제가 미국에서 유학하면서 박사학위 딸 때 신학으로 공부할 때 제가 지금 아무 생각해도 돈 벌려고 신학 공부한 건 아니에요. 제가 신학대학을 가고 전도사가 됐을 때 이 분야를 가면 내가 뛰어나게 주식을 충분히, 뭐 예를 들어 부동산을 충분히 해가지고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하면서 신학하진 않았어요. 남목사님도 그랬어요? 내가 신학교를 가면 돈을 많이 벌 거야. 어머니 염려 마세요. 어머니 제가 이제 신학대학에 들어갔으니까 어머니 이제 돈방석에 앉으실 거예요. 잘 됐어요. 우리 이제 끝났어요. 그 생각 안 했어요. 어제 밤에 지금 여기 쪽에서 막 시급으로 돈을 많이 안 준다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감히 그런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하나님이 저들에게 평안함을 안 주는 이유가 무엇일까? 나도, 나도 힘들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 성경 말씀으로 내가 돈을 벌려고 하니까 함정인 것 같아요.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 선교지에 나가서 내가 설교를 하고 복음을 전했는데 배고팠어요. 그래도 감사해야 돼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몽골이나 어, 베트남이나 진짜 어려운 곳에서 아프리카 가서 말라리아 싸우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버나요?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 대가를 그대로 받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면 영성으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를 살리는 거였거든요. 어, 어제 갑자기 그 생각하는데 눈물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야, 그래. 내가 참 그래도 조금 성숙해진 거야. 내가 못 받은 거 그냥 됐습니다 라고 말할 때 진짜 된 걸까? 라고 주저할 필요가 없는 게, 내가 신학 성경 말씀을 이해하고 성경 말씀으로 배웠다고 해서 내가 이걸로 학위를 땄다고 해서 돈을 벌려고 한다면 안 돼. 하나님이 주시면 감사한 거고 하나님이 안 주신 걸로 분해하지 말라. 분해하지 말라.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은 공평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이외의 것으로 채우신다. 채우신다. 그래서 제가 가로치고 맨 밑에 표시를 하면서 이렇게 했어요. 내가 부조리하고 비이성적이고 이해가 안 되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곳을 내가 발견했을 뿐이다. 그렇게 알게 된, 알게 하고 깨닫게 하신 곳이 우리 교회가 아닌 것으로 나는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다. 그랬어요. 저의 솔직한 어떤 고백이었습니다. 말씀을 마치고 여러분 한 십 분.